엄마. 안녕하세요. 가려운 곳 긁어드리는 효자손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오늘은 왜 봉지라면을 가지고 왔을까요? 그것도 군복을 입고. 이유는 혹시 아시나요? 아시죠? 아이, 알 거야. 바로 뽀글입니다. 솔직히 이제 이 뽀글이 모르시는 분들은 거의 안 계실 텐데요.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짬이 되든 짬이 안 되든 밥 다음으로 가장 많이 먹었던 게 이 뽀글이랑 건프로스트인데, 오늘은 이 뽀글이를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준비물을 한번 세팅해 보도록 할까요? 짠! 첫 번째로는 당연히 먹을 라면이 필요하겠고, 두 번째는 먹을 젓가락, 그리고 라면 꼭다리를 잡아줄 이 집게. 물론 이 젓가락으로 잡아줄 수도 있지만 안에 있는 수증기가 나오는 걸 100% 잡아주기 위해서는 이 집게가 필요하다. 그리고 당연히 뜨거운 물이 필요하겠죠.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 이거 비닐 소리만 들어도 왜 이렇게 배가 고프냐. 지금 안 그래도 점심시간인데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같이 먹을래요? 시간 괜찮으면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? <laughs> 존나 죽이고 싶다. 그리고 물을 한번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수 좀 갖다 줘. 껄껄껄껄껄껄껄. 자, 코드를 연결하고, 자, 이제 고급 생수를 갖고 왔으니까요. 물을 한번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껄껄껄껄껄. 아, 맞다. 라면부터 좀 깔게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4등분으로 뽀개거든요. 이런 식으로 뽀개 놓은 상태에서 입구를 잘 열어줘야 돼요. 안 그러면 나중에 이제 물이 셀 수도 있고 이제 수증기가 많이 올라올 수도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열어주고 깔끔하게 잡아줘야 돼요. 어이씨. 잘 열어주고 라면이 이렇게 잘 뽀개졌죠. 수프 한 가루 한 가루도 아껴 먹어야 돼요. 그럼 이제 물을 끓여야 되겠죠? 한번 물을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갑자기 이제 물을 끓인다고 하니까 생각이 나는 게 있는데, 뽀글이 할 때는 전속력으로 정수기 앞에 뛰어가야 돼요. 왜냐하면 먼저 뽀글이를 먹는 애들이 한 2명 정도 있으면 내가 뽀글이 먹을 땐 뜨거운 물이 안 나오고 미지근한 물이 나오는 거야. 먹으면 뭐가 되겠어요? 뽀글이가 아니라 과자. 자, 그럼 물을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우야 들리는가? 아이씨. 눈 내린 천사들 우리는 간다.
오, 이제 끓는다, 끓는다, 끓었다. 네, 그럼 물을 한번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을 또 너무 많이 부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적당한 양의 물을 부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왜? 맛있게 먹어야 되니까. 물을 한번 부어보도록 할게요. 너무 많이 부으면 안 돼. 오케이, 이 정도. 자, 그러면 라면이 조금 다 물에 닿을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좀 잡아주시고 끝에를 이렇게 묶어줘요. 이렇게 묶어준 상태에서 이 젓가락으로 이렇게 이제 잡아줘도 되고, 이제 돈 좀 있고 부르주아 이런 분들은 이걸로 확실하게 잡아줘서 수증기가 나오는 걸 100% 잡아줘서 꼬들꼬들한 뽀글이를 드시길 바랍니다. 굉장히 지금 안에가 잘 익었어요. 보면은 거의 뭐 라면이랑 다를 게 없어. 봐봐. 그러면 제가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뽀글이 먹어보도록 할까요? 벌써부터 침이 꼴딱꼴딱 넘어갑니다. 아, 나 근데 전역하고 이거 한 번도 먹은 적이 없어서. 뜨거워, 씨. 아, 너무 맛있다, 야. 아, 엄마. 아, 나 군대 있을 때 훈련하고 뽀글이 먹은 적 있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그때 그 느낌이, 와, 씨. 진짜 한번 드셔보세요, 집에서. 아, 집에서 끓여 먹는 라면보다 더 맛있어. 진짜 뻥이 아니야. 아. 아.
아, 진짜 추울 때, 겨울에 진짜 근무 쓰고, 그 이제 초소가 있거든요. 라면이나 이제 커피 같은 거 먹을 수 있는 초소가 있는데, 거기서 이제 부사수랑 같이 호호 불면서 이제 먹으면은, 아, 진짜 너무 너무 행복합니다. 너무 행복한데 갑자기 그때 생각이 나네. 아, 근데 진짜 맛있다. 아, 벌써 다 먹었어, 씨. 아우, 씨. 담배 한 대 없나? 아, 금연 중이지. 이거 진짜 말이 필요 없고, 그냥 오늘 뭐 점심 때 드실 거 없거나 저녁에 드실 거 없으면 한번 드셔보세요. 무조건. 살아있네. 이거는 밥을 말아 먹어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쌀밥. 응? 이거야. 형, 한번 먹어봐. 음식을 먹으면서 감동을 느끼는 거라는 이런 거구나. 마치 필리핀의 세부에 있는 고급 레스토랑에서 스파게티 하나 먹는 그런 느낌? 여러분 이제 다 먹었습니다. 깔끔하게 다 먹었고요. 우리 군인 정신 아시죠? 깔끔하게 먹었으면 깔끔하게 정리도 해야 되는 거. 접고, 접어주고, 접어주고, 그럼 어떻게 접었지? 접어주고, 이렇게 깔끔하게 접고 쓰레기통에 버리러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.